사진도 보내고. 백구야! 백구도 찍어줘. 백구 이리 와. 아유, 세상에. 기가 막히지. 얼마나 아름다워.
와, 이만
이런 꽃 봤어?
처음 봤어.
지지 삼색 국화, 지지 옐로우.
진짜 처음 봤어.
와, 진짜 이런 걸 키우는 사람들은 대단, 대단한 거야.
야, 행복하다.
꽃대를 딱, 어? 어?
행복해, 이런 온실에서.
응. <laughs> 너무 행복하지? 저쪽 봐. 이런 것이. 옆으로 했어? 옆으로 이렇게 딱. 응, 유튜브는. 옆으로 찍어야 화면이 길게 나오니까.
와이드입니다.
응? 야, 얘네들 이렇게 따주면 오래가지, 완전히. 나는 꽃, 꽃하고 인연이 많아. 어려서부터 아, 아빠랑 꽃밭에서 살았거든. 우와, 색깔 좀. 세상에. 얘네들을 따줘야 시들으면 아래서 올라오거든.
음.
이거를 못하는 거야, 사람들이. 마음에 여분했어. 우와, 이거 봐. 와, 대단하지? 이야.
나는 그 옆에 거 들고 왔거든?
어, 그랬어? 와, 자, 자, 우리 융전 피팅골드 특허 참칼라 융전 밀양금.
그 옆에 게 더 무겁거든요?
<laughs> 삼 분 넘었어요? 몇 분 넘었어?
일 분 오십 초.
일 분 오십 초. 와, 진짜 대단하다. 아, 진짜 이런 거 하나 가게 앞에다가 놓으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계속 꽃 피울 수 있어, 이거.
음.
어. 국화는 겨울에도 얼지도 않으니까.
그래요.
그럼.
난 무서워서 그냥 딱 한 철만 하는 줄 알았어.
아니요. 계속 물 밑에다가 받쳐놓으면 얘는 진짜 오래돼. 야, 이거 <laughs> 국화 그 가게 앞에다가 놔둬버리면 사람 기절한다, 기절해.
뭐지 싶겠다.
어?
뭐지? 이거 뭐야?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벤트거든. 이런 것을 하나씩. 예. 이야, 이거 봐라. 우와.
제가 레스토랑 할 때 들어온 입구가 어, 한 이만했어.
어, 어. 세상에.
여기서 입구까지. 근데 양옆으로 국화를 쫙 놨거든요.
그럼, 그럼, 아,
손님들이 되게 좋아했어. 그 손님을 맞이하는 그 느낌이라는 거.
그럼. 손님을 맞이하는 자세를 보이는 것이 꽃이 있다는 것은, 어, 아우, 우와.
음.